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한 안구 돌출, 안구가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눈도 돌출되고 또 건조하고 충혈되고 아프고 또 사시 복시도 발생될 수 있고 심하면 시력 저하가 많이 발생될 수도 있는 안구 돌출에 좋은 명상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명상은 일반인들한테 생소하고 또 현대인들이 명상을 하기가 힘듭니다. 명상 말은 들어봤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또 항상 급한 성격 탓에 현대인들은 바쁩니다. 그러니까 눈 감고 가부좌 틀고 이렇게 하기 힘듭니다. 그렇지만 3분, 2분, 1분 짧게라도 해서 서서히 효과를 보게 되면 안구돌출로 인한 이런 안구돌출로 인한 눈이 이렇게 밖으로 나온 것, 또 스트레스 질환, 화병 질환 이런 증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안구 돌출에 좋은 명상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는다는 얘기는 눈을 떴을 때와 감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이 다릅니다. 눈이 뜨게 되면 옥시토신, 아니 저기 콜티졸, 아드레날린 같은 활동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막 활동해야 되니까 낮에 막 활동하고 머리에서는 알파파가 분비되고 막 베타파가 분비되고 막 이렇게 활동하는, 막 뇌가 막 삭삭삭 막 돌아가, 엔진 돌아가고 막 몸도 막 빨리 움직이고 하는 호르몬이 또 뇌파가 분비가 됩니다. 근데 눈을 딱 감으면 호르몬이 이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지금 이렇게 눈을 감아도 빛이 있습니다. 근데 눈을 이렇게 가려주게 되면, 어둠이 있게 되면 호르몬이 멜라토닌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명상은 항상 이런 밝은 불빛 아래에서 안 하고 조용하고 약간 어둡고 이런 데서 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변화가 몸의 호르몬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 머리에서 호르몬 변화, 콜티졸, 막 흥분하면 콜티졸, 아드레날린, 막 공격적이고 활동적인 호르몬에서 편안한 데 가서 약간 어둡고 편안하고 이렇게 조용한 곳에 가서 눈을 감으면 화장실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목욕탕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목욕탕이나 화장실이나 조용하고 개인만의 공간. 그래서 눈을 감고 이렇게 약간 어두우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콜티졸과 반대작용을 하게 됩니다. 해독하고 청소하고 충전시켜주는 역할. 그리고 머리에서는 알파파, 감마파, 세타파 이런 것이 분비가 되면서 머리를 막 엔진 돌아가던 머리에서 조용하게 사색할 수 있고 에너지가 이제 창조적인 머리, 조용하게 사색할 수 있는 머리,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할 때는 생각이라는 걸 못합니다. 현재 그냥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근데 어둡고 이렇게 명상을 하게 되면 에너지가 내 안에 간직되면서 내가 치료할 수 있는 상태로 변합니다. 눈을 감고 에너지를 내가 아픈 쪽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에너지는 기라고 표현하는데 기는 침을 통해서 조기치신이라고 해서 침을 통해서 기를 보내줍니다. 수기법, 보법, 사법이 있어서 수기법을 통해서 기라는 걸 보내주거나 막힌 기를 소통시켜주는데 스스로 기를 보내는 방법은 눈을 감고 자기 생각으로 보내는 겁니다. 생각으로 상상하면서 마음속 상상으로 내 몸의 에너지가 내가 아픈 쪽으로 에너지가 가서 돌출된 눈을 치료하고 부어있는 근육을 치료하고 갑상선이 화나 있는 상태를 편안하게 하고 그렇게 치료가 되는 모습을 자꾸 그립니다. 아, 눈이 이렇게 내가 예전에 건강하고 맑고 깨끗하고 또 화병이 없던 상태의 아주 총명한 상태, 눈이 희미하거나 충혈되거나 그런 상태가 아니라 맑고 깨끗한 눈의 상태를 그림을 자꾸 그리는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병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안구돌출을 생각, 부정어를 생각하면 부정어를 만들어낸다. 부정을 만들어낸다. 미워 죽겠어? 그럼 미워 죽게 일이 생기고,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그러면 좋은 일이 자꾸 생기듯이 병을 생각하면 병이 자꾸 생깁니다. 병이 커집니다. 건강을 생각해야 되고 행복을 생각해야 되고 사랑을 생각해야 되고 기쁨, 감사, 즐거움을 생각해야 됩니다. 속이 상하면 속이 상한 거에 반대를 생각해야지 속 상한 걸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속상해 죽겠어? 그럼 머리에서 그러면 속상해 죽겠어를 머리에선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너 스트레스 받는구나, 콜티졸 분비하고 시꺼먼 뭐 유독가스 분비하고 충혈되고 붓고 아프고 잠도 안 오고 가슴도 두근. 자기는 자기 마음 알아달라고 머리한테 그렇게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뇌는 속을 더 상하게 합니다. 더 아프게 합니다. 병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얘기하고 불편한 것을 얘기하면 안 된다 보시면 된다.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그것을 얘기하면 우리 몸은 50조의 세포로 이루어진 소우주입니다. 내 말이 신이 이 세상, 이 우주를 창조했듯이 내 몸은 내 말이 창조한다 보십니다. 내 생각이 창조하는 겁니다. 내 생각이 긍정적인 생각이 몸이 긍정적으로 호르몬도 분비하고 신경계도 변화시키고 몸과 눈도 다 변화시켜 버립니다. 그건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밀가루를 먹어도 밀가루 빚은 환을 먹어도 아주 그 효과가 있는, 반대는 노시보 효과입니다. 진짜 약도 가짜 효과가 있고 가짜 약도 진짜 효과가 있는, 신체적인 호르몬상의 신경계 변화가 확 와버리는 겁니다. 또 가짜 약이라고 믿어도 그렇게 약이라고 믿고 먹으면 가짜 약인 줄 알면서도 신체에서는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신체는 약이 효과가 내는 게 아니라 내 신체가 믿으면 믿는 대로 호르몬이나 신경계나 이 대사나 이런 게 확 달라져 버립니다. 또 유전자 DNA까지도 생각에 의해서 달라지게 하는 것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 후천 유전학이라고 합니다. 후천 유전학. 선천적으로 유전받은 대로만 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한 대로 유전자도 변화된다는 거. 그래서 명상을 눈을 감고 에너지를 모아서, 길한 에너지를 모아서 내가 아픈 쪽으로 에너지를 보내줘서 안구돌출이 치료되고 눈이 맑아지고 깨끗하고 들어가고, 안구돌출뿐만 아니라 화병도 치료되고 내가 가슴 두근거린 것도 내 마음속에 사랑이 없던 마음도 사랑이 가득하고 감사도 가득하고 기쁨도 가득 차고 행복도 가득 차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아름다운 정원처럼 내 몸에 있는 50조의 세포들이 아름다운 정원처럼 환하게 아름다운 정원으로 생명이 활짝 필 수 있는 장면들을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면 안구돌출도 당연히 한약과 침출을 받으면서 안구돌출도 당연히 좋아진다 보시면 됩니다. 이건 명상에 입증된 과학적인 효과입니다.